레드문입니다.
안녕하세요.
자, 얘들은 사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준영입니다.
이런 말하면 어떡해. 아, 예.
예.
그러니까 오늘 나루토인데요. 얘는 나루토 그게 없어요. 얘, 이 여자 스킨.
이 여자!
때리지 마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
왜 때리세요?
아, 내가 안 때렸어요. 아, 피가 얼마?
저도 때렸잖아요!
아, 죽이지 마.
그만 때리세요!
아, 하지 마. 일단 하지 마. 일단 하지 마.
왜 때리세요?
일단은 아, 준영 하지 마.
왜 때리세요?
유준영 하지 말라 했다. 준영아.
어?
아, 포션 다 없어졌어요.
일단
뭐 하세요?
아야!
나루토로 싸우는 건데.
아파요.
자, 일단 제 쪽으로 오세요. 저쪽으로. 이쪽으로, 이쪽으로.
저 아프다고요! 저 아프다고요!
왜 때려, 왜 때려, 왜 때려, 왜
저 지금 체력 없다고요!
아이, 아니, 둘이 싸우지 말라고, 멍청이들아!
체력 멍청아! 맞지? 멍청아!
아, 진짜 하지 마. 둘이 싸우지 마.
도망가!
다 보인다고!
얘 죽였어, 나?
아, 진짜. 아니, 내 말 들으라고요. 유튜브 님들이 지금 열심히 보고 있는데 그렇게 할 겁니까?
저 죽였어요!
아, 일단 싸우는 거 아니야. 빨리 이쪽으로 와, 이서영.
저 TP를 못해요!
예. 와, 나 죽었잖아!
이제부터 니 TP 하지 마. 남한테 싸울 때는. 준영.
저는 어차피 TP를 못해요.
얘랑 이 뿌티업 아이디는 얘가 옛날에 뿌티업을 좋아해가지고 발라야 됐고요.
안 돼!
얘는 완전 마크 초보고요. 아, 마크 초보나 완전 초보는 아니고. 제 나루토 구미호는요?
죽을래요?
아, 미안.
죽을래요?
미안.
안 돼!
한번 해보세요.
네?
뭐래?
아.
<laughs>
나 지금 템이 더 이상 없어. 왜 템이 더 이상 없는 거지?
뭘 하시는 거예요? 네?
시끄럽대. 시끄럽대, 멍청아. 아, 나 밝게.
왜 그렇게 세? 피가!
아, 야! 하지마! 죽이지 마! 나는 죽이면 안 돼.
왜요?
일단 죽이지 마, 나는.
아, 근데 너 왜 피가 잘 안 따라?
아, 하지! 나이도를 껐으니까, 일단은. 그러니.
나 더 이상 부츠 빼고 딴 게 없어.
난이도 왜 꺼? 아, 진짜 다 없어져.
뭐?
잠깐만.
부츠밖에 없어요, 부츠.
아이, 줘봐. 아이, 저렇게 뻔뻔히 남겨놓고, 진짜. 저렇게 있잖아.
잠깐만.
똑바로 봐.
맞네.
포션을 내가 좀 긴
내 슬라임 볼.
아, 하지마, 하지마.
걸로 만들어야 되겠어.
근데 마셔야 된디.
뭐 마셔야 된다고? 아니, 마시는 거보다 투시가 더, 안 돼.
이거.
물약으로 하지마. 내가 어차피 물약했으니까.
투시? 야, 너 물약이야?
어, 나 물약이야.
아니, 투시잖아. 잠깐.
야, 이준영,
나도 그럼.
신속하고.
아, 돼 있다니까. 니 신속 있어.
응.
아, 있다니까, 니.
나 더 이상 없는데.
아니, 니가 벌써 썼으니까 어쩔 수 없지. 야, 그거 줘. 나 그거 다이아몬드랑 다이아몬드 바지 준영이한테 줘. 이거 얘한테.
이게 왜 없니?
어, 잊어버렸어. 니가 죽여서 잊어버렸어.
맞다!
시끄럽다 했다.
아, 진짜 스테이크가 버리니까 진짜.
머리하고 다리. 맞지?
응.
어딨노?
머리하고 다리 내놔.
마크가 왜 이러지?
머리하고 다리. 머리하고 다리, 다리. 아, 진짜.
됐어, 아직 죽지 마.
자, 됐습니다.
투구하고, 찾고 있는데.
아, 여러분 잠시만요.
머리하고
일단은 좀 하겠습니다.
여러분, 잠시만요.
다리. 야!
니가 여러분 잠시만 하지 마. 니는 여러분 잠시만 하지 마. 니가 영상 찍는 거 아니니까.
다리 추가. 너 어딨냐?
나.
호랭아.
호랭.
내가 뭐 호랭이야.
왜 아무지 없는 호랭이님한테? 저 구미호야, 구미호. 준영아 만지지 마 그런 거.
뭐야 이거.
됐죠?
바지다.
투구줘, 투구줘.
도도.
자, 준비 시작할까요?
네.
솔직히 내가 마크 잘 나만 죽이 없습니다. 아, 나 이거 왜 이래 마크가. 야, 마크가 이상해.
잠깐만요.
잠만요. 저희 둘이 팀 아닙니까?
배치 좀 하겠습니다.
응, 아니야.
안 됩니다.
아니에요?
죽이지 마라 했다 진짜.
그냥 한 대 때렸는데. 나
하지마.
잠깐만요.
일단 저요.
포션 좀, 아니, 난이도 좀 올리세요.
아니 마크가 이거 잘 안 돌아가죠 마크가.
저 일단 포션이나 하고요.
저 시간 없거든요?
됐다.
저기요. 저기요.
빨리 시작하시죠.
잠깐만 렉 걸려.
슬라임볼로 죽여요.
아이고 시끄러워.
빨리 죽일까요? 그냥 확. 그냥 빨리 와요.
시끄럽다고 좀 그만해라고.
준비. 준비.
뭐야?
시작이다. 3000 세카. 혹시 나만 죽이지 마라. 내가 마크 잘한다고.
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나 낙댐. 오, 나이스.
뭐야, 누구야?
물이 떨어졌지.
됐어.
아, 근데 왜 터트리고 난리야?
잠깐만 나 안 돼. 나 화살이 안 나가죠.
빠바방 빠바바바바바바바.
잠깐만 나 렉 걸렸다니까.
나도 렉 걸렸어.
나 렉이.
뻥 뚫렸어.
아야 나 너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.
뻥 뚫렸다. 어떻게 올라가지 근데?
호랭이는
아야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
야, 임마, 임마.
아, 렉이야. 아, 렉이야.
유준이야. 여러 방으로 쓰지 말라고.